저 사람은 재수가 없는 사람이야 이러면 되나? 아니야. 이게 뭐죠? 평등이죠? 평등과 같은 말은 뭐죠? 평등과 같은 말. 평등과 동일한 말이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내한테 강의를 여태까지 들었는데 방향만 약간 바꾸면 헷갈리는 거야. 평등과 동일한 글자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불평등 맞죠? 평등과 동일한 말은 불평등이야. 그래서 이거를 하늘에서 볼 때는 왜 이러냐? 잘 보세요. 평등과 동일한 말은 한문으로 이런 말이 또 있죠. 조화 맞죠? 만약에 여기에 버스 운전수가 없다면 여기 올 수 있나? 관광버스 자가용이 없으면 올 수 있나? 그러니까 운전수들이 있어야 여기 오죠. 그러면 운전수가 만약에 전부 재벌이 돼버렸다. 그럼 운전수가 있을까? 그럼 여러분들은 걸어서 여기까지 올 수가 있나? 못 오는 거야. 가난해가지고 공부 못하고 아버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고 학교도 못 가고 운전수가 된 사람도 있어요. 맞죠? 그러면 그 운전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왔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은 불평등이 이 평등사회를 만들어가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누가 그 집에 가서 일을 해주는 사람이 있고 회사 가서 일해주겠나? 다 돈이 많고 다 사장이 돼버리면 직원할 사람이 있어 없어요? 불평등이 이 다른 말로 바꾸면 조화라는 말이야. 맞아 맞아. 아, 나무 높이가 전부 똑같으면 그늘이 생겨가지고 이게 우리가 살 수가 있나? 모든 불평등, 저 사람은 부자고 이 사람은 가난하고 이 사람은 똑똑하고 이 사람은 못났고 이게 어울려 있는 것이 조화롭다는 거야. 맞아 맞아요? 맞죠? 그러면 조화는 평등도 되고 불평등도 되죠? 맞아 맞아요. 논 10만 마지기 가지고 있던 사람이 소작인들이나 머슴이 있으니까 지주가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저 미국에 재벌이 있는 것은 그 물건을 사주는 가난한 사람이 있으니까 재벌이 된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이게 세상은 전부 불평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이 평등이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이 남편하고 싸우는 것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착각하기 때문에 싸우는 거야. 알겠어요? 못난 남편이 있음으로써 이 사회가 평등사회가 돼 있는 거야. 그럼으로써 노동 가서 아파트를 짓는데 공사장에 그 세멘트를 날리는 사람이 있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거 없으면은 여러분이 따뜻한 추운 겨울에 집에서 살 수가 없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우리가 노동자를 바라볼 때 저 사람은 재수가 없는 사람이야 이러면 되나? 아니야. 이 사회는 조화롭게 가난한 자와 부자가 있어줘야 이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조화로운 사회가 되려면은 불평등이 바로 평등사회를 만들어가는 기본이기 때문에 불평등은 불평등하다고 해서 투쟁을 하고 평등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났다고 주장하고 이러면 되나? 밑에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위로 올라가. 위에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내려와. 이게 사이클이 있어서 이 사람은 좀 올라갈 때가 있고 이 사람은 내려올 때가 있을 뿐이지. 누구를 미워하고 저건 잘났다고 부러워하고 저건 못났다고 얕보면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지금 내가 차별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그 영적인 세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한 사후 세계는 차별이 사후 세계도 있어요. 차별이. 즉 여기 와 있는 사람이나 우리 이 선생님은 아까 말한 사후에 인간으로 윤회할까 안 할까? 안 합니다. 또 하나 중천세계도 안 가고 상천세계도 안 가고 백궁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맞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야. 저 사람도 업이 있는데 왜 차별하냐? 그러겠죠? 이 우주는 지구 밖에 362무 8800불의 별이 있죠. 사람이 사는 별이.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사는 별이 많은데 그 별들끼리도 차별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그 다음에 그 인간들 백궁 자체에도 가면은 차별이 있을까 없을까? 500궁부터 100궁까지 차별이 있어요. 그러면 차별이 우주를 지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지구에 여러분이 숨을 쉬고 있는 것도 차별 때문에 숨을 쉬고 있는 거야. 높은 기압과 저기압이 교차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산소를 숨을 쉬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만약에 기압차가 평등하다면 여러분 질식해서 다 죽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저 매연이 어디로 이동을 안 할 거 아니야? 차별이 없으면. 차별이 있기 때문에 기온이 흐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북극과 남극을 둬가지고 뜨거운 기와 찬 기운이 교차하도록 만들어서 여러분의 매연이 순환하게 만들고 여러분이 호흡해서 살게 하는 거야. 차별이 평등이야. 맞죠? 차별이 없으면 여러분이 평등하게 호흡할 수 없죠? 더군다나 내가 왔는데 나와 가까이 있은 사람은 차별에서 우월한 위치를 차지할까 안 할까? 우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궁으로 보장을 받지만 나를 와서 직접 친견하지 못한 자가 백궁으로 바로 가는 일은 없어요. 이게 차별이란 거예요. 그래서 북한의 옛날 김일성도 초도순시하다가 우연히 시골의 농부를 만나면 그 사람은 영웅 칭호를 받는 거야. 악수 한 번 한 걸로 차별을 받아요. 맞아, 맞아요. 같은 공산당이고 평등사회인데도 김일성과 악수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은 하늘과 땅이야. 배급이 달라져 안 달라져? 차별이 존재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그 북한이라는 공산사회가 평등사회라고 하고 배급사회지만 거기서도 차별이 있음으로써 그 배급사회가 유지되는 거야. 당 고위 간부는 잘 먹어야 되고 뇌를 더 많이 쓰게 되고, 그래 안 그래요? 더 많은 자료를 봐야 되는 거야. 그래야 모든 사람을 통제하죠. 맞죠? 그러니까 공부를 더 많이 시키고 그 자제들은 더 많이 공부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차별이 계급사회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공산주의는 계급 차별로 유지되는 사회입니다. 자본주의는 뭘로 유지되죠? 자본주의는 계급 차별이 아닙니다. 돈 차별, 지혜 차별, 지식이 많느냐 적느냐, 돈이 많느냐 적느냐, 이런 걸로서 차별이 되는 사회입니다. 어느 곳이나 차별 안 되는 사회는 존재하지가 않아. 바로 이 차별. 이것이 다른 말로 바꾸면 뭐라고요? 차별이 다른 말로 바꾸면 평등이라고 했죠? 평등인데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또 뭐라고요? 뭐라고요? 질서요, 질서. 질서가 있게 되는 거야. 조그마한 교회도 장로, 목사, 집사 딱 있어야 질서가 잡히잖아. 그건 차별 때문에 잡히는 거야. 그래 이거를 다른 말로 바꾸면 조화야. 맞죠? 예, 제 말을 한쪽 귀로 듣기면 본인만 손해야. 알죠? 분명히 차별은 나쁜 거야. 벽의 평등이야. 그것이 질서야. 그것이 대기의 흐름을 만들어내. 왜 북극은 추운데 남극은 따뜻해? 하나님 잘못된 거 아니요? 이거 좀 바꿔주시오. 이렇게 하면 됩니까? 차별을 지어놓는 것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알겠죠? 그리고 산도 높고 낮고 골짜기에서 물이 흘러갈 때가 있잖아. 차별을 둘 수밖에.
내 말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이 질서는 조화를 위해서 또 있는 거예요.